시청자분들이 제리할 때 와 이게 킬각이야? 라는 말 했거든요. 제리는 본 거랑 안 본 거랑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킬각 잡는 게. 꼭 강의를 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정말 그 부분이 많이 중요합니다. 버프 먹은 제리 강의 해보겠습니다. 제리가 현재 되게 좋은 픽이기 때문에 제리가 왜 좋냐, 여러분 롤이라는 게임은 공격력 수치가 일만 올라가도 일 퍼센트의 승률이 올라간다 보시면 되는데, 심지어 삼의 수치가 올라가고 궁극기 쿨 타임도 감소가 됐어요. 일단 룬부터 설명드릴게요. 승전보보다 무조건 과다치유, 승전보도 뭐 많이 싸우면 좋긴 한데 승전보다 과다치유 둘 중 하나. 여기서 피 뺏기 드셔야 피업이 있고요. 상대방이 이렇게 탱커 있으면 이 체력 차급도 괜찮긴 한데 그냥 많이 싸울 것 같으면 체어의 저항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후반을 볼 것 같으면 절대 집중에 폭풍 결집에 여기 체력 증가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팀 서포터가 좀 버프 주는 서포터다 그러시면 결의에 소생 찍으시면 방어력 증가량이 더 높아지고요. 빠방패 찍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리 하시는 거 좋고, 전처럼 이제 수확납보다는 도란검을 가셔야 좀 더 라인전 세게 하실 수 있고, 도란검 버프도 많이 됐고요. 제리 하나부터 열까지 달려드릴 건데 제리 강의를 할 때마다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리는 본 거랑 안 본 거랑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킬각 잡는 게. 꼭 강의를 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보면 훨씬 많이 달라져요. 다른 원딜에 비해서요. 이게 되게 숨겨진 팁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리 같은 경우는 평타가 Q예요. 이 A로 클릭하는 거는 충전형 방식으로 지금 위, 밑에 노란색 게이지 바가 꽉 차 있으면 데미지가 많이, 어우 쉣. 네, 일단 정화는 특패 때문에 들었습니다. <laughs> 마법 데미지로 들어가요. 보시면 데미지 구십 들어간다 써있죠, 그죠? 이게 만약에 미니언 체력이 적당하게 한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요, 처형을 해요. 보이시죠? 입히고, 뭐 정확하게 여기 읽어보면 참 애매하네요. 뭐 정확하게 써있진 않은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Q, A 이렇게 리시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그냥 지금 평타는 칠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 같은 카이팅 할 때는 계속 주황색 빠일 때만 Q 평 하시면 돼요. 이렇게 Q 평. 근데 보시면 육십 달 때 보이세요? 이, 지금은 십 다는데 미니언 체력이 한 십 퍼센트쯤 될 때 지금 십, 육십 이렇게 달죠. 이 처형이거든요. 데미지가. 그래서 이거 막타 칠 때 좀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제리가 라인 클리어가 그렇게 느리지가 않아서 밀어주시고 이렙 주도권 잡아주세요.
마지막에 쳐주세요. 왜냐면 저렇게 마지막에 쳐버리면 상대방 예측을 못해. 방금 강화, 강화 평타로 친 거거든요. 그래서 제리 이거 미니언 먹기가 되게 편해요. 하고 제리로 이렇게 만약에 팔백 원 있으면 무조건 수학이나 하나 쏘세요. 집 갈 때. 단검 하나 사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키 푸시고 이렇게 타시면 여기 사거리 나오니까 여기 벽 타주시면 돼요. 여기 벽 못 타시면 여기 벽 타시면 돼요. 반대로 여기 팀일 때도 여기 벽 타시면 되고, 안 되면 여기 벽 타시거나 여기 벽 타시면 됩니다. 라인 복귀 하실 때는. 어, 선생님 왜 제리는 단검을 가나요? 제리 같은 경우는 이 Q 속도가 공속이 올라가면 빨리 쿨 타임이 빨, 빨라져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선신발을 가거든요. 집 가셨을 때 광전사 신발이 무조건 나오면 광전사 먼저 가시면 너무 좋아요. 라인전 하실 때는 제가 말한 이 기초 개념 Q하고 평타 이렇게 막타 치면서 클리어 해주시고 제리 정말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 아까 그 처형 데미지가 챔피언한테도 적용이 돼요. 챔피언도 일정 체력 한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기본 A 평타가 세요. 방금처럼 제라스가 선 넘었으면, 선 넘었다는 게 뭐냐면요, 방금처럼 혼자 몸이 나왔잖아요. 베인은 못 때리는데 제라스가 그럴 때 미니언 등지고 앞대시 하시고 평타 방금처럼 치시면 좋아요. 왜냐면 제라스 스턴을 안 맞잖아요. 그죠? 더블유 같은 경우는 레이저가 이렇게 벽, 벽 넘어서 나가요. 벽 넘어서 나가면 이렇게 관통이 되거든요. 어, 보시면 백구십사 당 보이죠, 베인. 근데 그냥 W는 그렇게 세진 않고 우리 팀 맞을 때 때려주세요. 그냥 W는 그냥 슬로우 용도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큐더블유 써주시면 돼요. 광전사 나왔을 때보다 초반에는 큐더블유 써봤자 별로 안 나가거든요. 데미지, 아니, 그러니까 좀 느려요. 나가는 속도가. 이게 W도 공속에 비례해서 빨리 나가기 때문에 징크스 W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라인전 기초 개념은 이렇게 딜교환하고, 근데 제리 같은 경우는 라인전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느 애한테 세냐면 저기 베인, 베인은 어차피 그렇게 라인전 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셨죠? 방금 평, 기본 평타 칠십육 다시는 거 보시, 보셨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주황색 바 아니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난 제, 제, 애쉬가 계속 쳐줄 줄 알았어. 내가 몸 대주고 헬라 했는데 까비. 라인 밀 때는 이렇게 미시면 좋습니다. 제리 그 다음에 제리 기본 Q 같은 경우는 관통이 안 되고 E를 쓰면 관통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라인 밀 때 E 쓰고 밀거나 방금처럼 벽 이용해서 라인 밀어주시면 좀 더 빨리 밀 수 있습니다. 제리 하실 때는 라인전 초반에 막 길게 싸우면 치속이라 셀 때도 있거든요. 막 무조건 약하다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광전사 나오고 육 렙부터 싸우시면 좋고요.
그때부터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리 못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 궁극기를 그냥 대놓고 써버려서 어 제리 궁극기 켰다 도망가 해서 다 도망가서 궁극기가 끝나요. 제리 궁극기는 쓴 다음에 계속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상대방을 맞춰가지고 Q를 맞추면 유지가 되는데, 아니, 킬각도 아닌데 그냥 흥분해가지고 궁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로는 라인전을 너무 잘 지는 거죠. 제리도. 제리는 어쨌든 간에 성장하면 되게 좋은 캐릭터인데 져버리는 게 문제예요. 마지막 하나는 제가 말한 이 패시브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패시브 활용을 잘 하셔야 무조건 이긴다. 제리 템트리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지금 static 버프돼서 삼백 원 싸져 static에 나불이 가야 되냐, 아니면 포칼도 버프돼도 포칼 가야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포칼이 더 포텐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너무 많이 말려서 static을 사야 빨리 데미지가 나와. 그러면 static 사세요. 근데 웬만하면 팔, 구십 퍼센트는 포칼 산다고 보시면 돼요. 나 진짜 너무 말린 거 아니면 포칼을 가세요. 포칼이 진짜 체감 많이 돼요. 그래서 포칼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전에는 마공학, 실험적 마공학판 가서 궁극기 쿨을 줄였는데 요번에 궁극기 쿨이 버프가 돼가지고 갈 필요가 없어진 거죠. 지금 여유 있으니까 이거 레이저 날려주시고, 가능하면 이렇게 기본 평타 날려주셔도 좋습니다. 기본 이 주황색 거기 피해주시고, 주황색 평타는 상당히 데미지가 세죠. 백삼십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베인이라 라인전 너무 편하죠. 어찌 보면 치다가 궁극기
학살 중입니다.
방금처럼 피할, 이렇게 피하고, 방금 잠시만요. 레이저 쏴서 느려지게 만들고, 그러니까 방금처럼 궁을 늦게 써야 돼요. 방금 같은 경우 궁을 왜 늦게 쓰냐, 상대방이 반응을 못하게. 궁극기 데미지가 이백 정도 됐는데 주황색 바 있을 때 팡 키고 팡 때리잖아요? 그럼 갑자기 삼백이 들어와가지고 어씨 뭐야 왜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궁극기는 초반에 바로 키는 게 절대 아니라 상황을 보고 아 이거 원콤 낼 수 있겠다 싶을 때 켜야지 상대방이 당황해요.
학살 중입니다.
아까 제가 본캐할 때도 시청자분들이 제리할 때 와 이게 킬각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했거든요. 정말 그 부분이 많이 중요합니다. 이게 어느 티어나 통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본캐 했을 때도 똑같이 통하면 다 똑, 똑같이 알려드리는 거니까 잘 잡고 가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 제리 궁극기 킬 때는 뭐 한타 때? 무조건 이거는 한타가 길어진다 싶으면 궁극기 켜도 돼요. 왜냐면 제리가 궁극기 키고 Q로 스택을 쌓거든요. W를 맞추거나 스택을 쌓을수록 이속이 빨라지는데 뭐 그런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일단은 궁극기가 안 꺼지는 게 중요하죠. 제리가 궁극기 켰을 때. 왜냐면 궁극기를 켰을 때 이속이 계속 증가해 있고 이렇게 저기 벽에 박혀 있으면 안 되죠. 제, 저기 상대방 베인처럼. 제리 카운터라고 말씀드리면 뭐 라인이 센 드레이븐 칼리가 안 나온다 가정하시면요, 어, 내 티어는 땅모야 그런 거 안, 안 해 라고 하시면요, 어, 미스포춘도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뭐 루시안, 애쉬 이 정도, 케이틀린도 밴하셔도 됩니다. 그 중에서 좀 상대 못 하시는 거 밴하시면 되고요. 상체 쪽에서는 뭔가 탱커 말고는 없는데 솔직히 탱커 밴하는 거보단 라인전을 이겨야 되니까 라인전에 도움되는 거 밴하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팅 할게요.
적을
아, 죽긴 했다. 까비.
제압
아, 이거 근데 좀 아쉽다. 제라스를 딸라 했는데 제라스가 안 죽었어. 제라스 펴, 탕! 아, 까비. 이러면 여기선 이제 폭, 봐봐요. 스태틱은 금방 나와요. 근데 폭갈이 진짜 포텐 높아요. 폭갈이 이번에 버프를 먹어서 이동속도 증가가 지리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리가 이속이 진짜 중요한 캐릭터인데 되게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같은 거 뺄 때 무조건 맵 보세요. 맵에 오리아나 오는 게 보이니까. 정신 못 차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제리는 그래서 옆에 있는 서포터가 딜 서폿이, 그러니까 애쉬는 제가 보기엔 얘, 얘는 잘 치는 애쉬고 보통은 저렇게 안 하거든요. 저 티어라 가정하면요. 부실골프에 애쉬 저렇게 잘하는 사람 없어. 얘는 잘하는데, 아니, 보통 딜 서폿이랑 쓰는 거는 비추고 util 서폿이나 탱 서폿이랑 쓰 탱 서폿이랑 저, 전혀 안 나쁘거든요. 궁 안 써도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충분히 얘, 얘는 잘하는 애예요. 애쉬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 폭갈 사시고 나보리. 나보리까지 고정이에요. 뭐 스태틱 나보리든 폭갈 나보리 둘 다 고정해주시고, 삼 코어 때 어떻게 가냐면 탱커가 많으면 도미닉을 갑니다.
전장의 지배자.
탱커가 근데 top 정글이 아예 탱커여야 돼. 뭐, 뭐 말파이트에 여기 자크면 가겠죠. 근데 그런 거 아니면 유령무희를 고정으로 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루난보다 유령무희가 버프가 많이 돼서 유령무희 가시고, 만약에 암살자가 잡혔으면 삼 코어에 철갑궁을 가시면 되고요. 상대방 에이피 때문에 딜을 못할 것 같다 싶으면 마취에 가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자, 자유롭게 가시면 되고요. 제리는 정말 이속이 중요한 캐릭터인데 요번에 폭발이 버프가 돼서 유치아랑 같이 들면 진짜 이속이 엄청나거든요. 물론 이 판 유치아를 들지 못했지만 정화를 들 수밖에 없어서 정화가 차고 나대시면 좋아요. 왜냐면 지금은 게임이 top이 워낙 유리하게 가서 터졌지만 정화가 없을 때 이렇게 나대면 뭐 예를 들어 트페 궁을 쓰거나 갑자기 노려질 수가 있단 말이죠.
생존
이런 베인한테 풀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보통 이런 애한테 풀 쓰는 경우도 많거든요. 쓸 필요 없어요. 얘는 썼네요. 여기서는 더 나대면 안 되는 이유가 트페가 이제 궁이 있어요. 트페 태어났죠. 저처럼 이렇게 템 누르면서 이렇게 봐봐요.
일 제압되어
자, 이거는 애쉬 노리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실수했다. 풀로. 근데 이거를 풀로 피하면, 잠시만요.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이 케인 W를 풀로 피하면 얘를 못 잡는데 내가 살긴 하거든? 근데 무빙으로 이걸 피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얘 잡을 수가 있어. 그래서 내가 무빙으로 피하고 잡으려 했거든요. 근데 무빙으로 못 피했네. 아이씨. 그래서 이 차이가 있어요. 무빙으로 피하는 거랑 무조건 플래시로 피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면, 플래시로 피하면 안전하긴 한데 상대방은 못 잡아. 근데 무빙으로 피하고 플래시를 아껴 놓으면 잡아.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무조건 플래시를 조금 더 아끼고 더 상황을 만들죠. 그래서 이게 이것도 엄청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진짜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다 이, 이런 게 많거든요. 이것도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빨간색이었으면 무조건 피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를 인게임에서 생각하면서 하는 것보다는 익숙해진 거죠. 근데 이걸 익숙해지시면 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 중요한 점은 또 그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솔직히 케인 잡는 거? 그건 그러다 치고 트페를 생각하는 거예요. 트페. 아까 보셨죠? 애쉬, 애쉬가 베인한테 풀 써서 아까 트페한테 죽었던 거 기억나요? 근데 만약에 제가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요, 제가 베인 일 킬 육 대한테 플래시 써서 베인 잡았잖아요? 그럼 트페랑 케인이 절 죽였을 거예요. 플래시가 없으니까. 굳이 게임에 영향가 없는 애한테 플래시를 쓰지 마시고요. 영향가 있는 애한테 쓰세요. 뭐 예를 들어 케인한테 한 번 더 살 때 쓰던가. 오케이. 핑와는 계속 양 사이드에 박아주시면 좋은데 여기 일자 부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오브젝트 있는 쪽에다가, 오브젝트 나오는 쪽에다가. 근데 방금은 그냥 왼쪽에 와드 박혀서 박았어요. 일단 용 먹으시고. 형이 top에 자러 갔다. 이러면 미드를 밀 생각하죠. 이게 운영을 하실 때 맵을 보면서 상대방이 top에다 턴을 세 명이나 썼잖아요. 그럼 내가 미드를 밀긴 하는데 트페궁이 빠지진 않았단 말이지. 그럼 내가 정화가 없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갔을 때 굳이 저거를 가는 것보다는, 아니 너는 넌 안 가도 돼요. 넌 멀어. 내가 굳이 제라스한테 턴 쓸 필요 없어요. 자, 제라스 잡는 것보다 일단 여기, 여기 미는 게 이득. 오케이? 무조건 이 차.
탑을 파괴,
롤은 타워 미는 게임이니까 여기까지 밀면 케인 오죠. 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 케인 올 거거든요. 케인 오는 거 보시고. 케인 왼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요. 봐봐요. 제가 저기다가 턴 쓰는 것보다 오리아나 쪽 한번 커버 쳐주고 저기서 무리하는 거 굳이 갈 필요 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트페가 공 탈 거거든요, 여기서. 아! 야, 피일이야. <laughs> 알고 있었는데. 야, 피일인데 안 되니?
학살 중
케인 더블유 중인데 오리아나 궁 있어서 오리아나 힘내볼래? 오리아나 그 제라스 스턴 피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잡았네요. 제가 개피 만들어서. 베인 없거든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안 넘어가졌어.
이런 거는 좀 간 보시다가, 왜냐면 바로 대시를 빼버리면 제라스가 스턴 낮추기가 쉬워서. 보세요. 이런 좀 예측하는 거 봐봐요. 이런 뜻패 예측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굳이 무리 안 하는 거, 내가 궁도 없고 막 스펠도 막 잘 살아있는 게 아닌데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 다음 때 그냥 철갑궁 가시면 됩니다. 봐봐요. 이렇게 비빌 필요 일도 없어. 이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 원딜이 좀만 살짝 기분 좋아서 던지면 금방 게임 비벼지거든요. 최대한 게임 하실 때 비비지 마시고 오브젝트 위주로 게임 하시고 타워를 밀 수 있는지 좀만 신경 써보세요. 그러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정글 먹을 수 있으면 다 먹어주시고, 미드 밀라 했는데 상대방 진영이기도 하고 판테온 내려가서 top으로 밀게요. 억제기를 빨리 밀어도 좋긴 한데 그냥 이십 분 이후에 밀면 좀 더 좋아요. 왜냐면 억제기를 민 시간 동안 저희가 미드 파밍을 보통 못해요. 왜냐면 우리 팀 억제기, 그러니까 우리 팀 슈퍼 미니언이 나와서 바론이 있으니까, 바론이 있을 때는 뭐 딱 미드가 계속 밀리면 바론을 압박을 줄 수 있는데 이십 분 전에 밀면 그게 잘 안 되기도 하고, 원래 이십 분 전보다는 한 십팔, 십구 분은 밀어도 되긴 하는데 뭔가 운영을 잘 못하는 것 같으면 안 미셔도 돼요. 빨리. 안 끝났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좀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